하나님을 예배하는 극동방송입니다.
빛을 따라서 매주 목요일 이 시간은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은혜의 시간 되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2장 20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수많은 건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건물의 외형이 아무리 아름답고 웅장해도 기초가 부실하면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를 건물로 비유하면서 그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교회가 우연히 세워진 모임이 아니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으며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고 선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신앙의 기초 위에 서야 하며 그 기초 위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도와 선지자의 터인 말씀의 전통 위에 서십시오. 건물의 터는 설계의 시작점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재와 장인이 있어도 터가 흔들리면 건물 전체가 위험해집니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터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전한 말씀, 곧 하나님의 계시와 복음의 진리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은 교회의 시작을 다음과 같이 그려줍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초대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 즉 말씀 위에 세워졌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건물이 아니라 말씀 공동체입니다. 오늘 교회가 무너지는 이유 중 하나는 말씀이 아닌 감정과 경험 또는 세상의 가치 위에 세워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2장 2절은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사도의 가르침은 단 한 세대에 그친 것이 아니라 신실한 사람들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말씀의 전승이 곧 교회의 기초를 이어가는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성경을 배우고 가르치고 순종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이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교회의 생명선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아 그리스도 중심으로 서십시오. 모퉁이 돌은 건물의 방향과 균형을 잡는 가장 중요한 돌입니다. 모든 벽돌은 그 돌을 기준으로 놓여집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방향과 중심을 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신앙의 중심도 봉사나 교리, 교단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때문에 고린도전서 3장 11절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인간의 사상이나 철학, 감정은 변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분만이 유일한 기초이시며 우리가 다른 터 위에 세우려는 순간 신앙은 흔들리게 됩니다. 신앙생활 중에 내가 누구를 위해 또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자문해 보십시오. 그 중심에 예수가 아니라면 그 건물은 이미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1장 42절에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이다. 세상은 예수를 무가치한 돌처럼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을 중심으로 새 역사를 세우셨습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이, 교회가, 사회가 흔들릴 때마다 우리는 그리스도 중심으로 서 있는가를 질문해야 합니다. 그분이 중심에 계실 때 우리의 신앙과 사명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셋째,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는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초가 아무리 든든해도 위에 세워지는 건물이 부실하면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사도들의 터와 그리스도의 머릿돌 위에 서 있다면 이제 그 위에 순종의 건물을 세워야 합니다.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순종의 구조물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4절 25절에서 다음과 같이 교훈하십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대로 행할 때 우리의 신앙이 반석 위에 세워집니다. 풍랑이 몰아쳐도 무너지지 않는 신앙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에서 비롯됩니다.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2장 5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산돌로 사용하십니다. 즉 우리는 교회의 일부이며 서로 연결되어 영적 집을 이루는 존재입니다. 예배를 세우는 사람, 기도로 교회를 붙드는 사람, 사랑으로 다른 지체를 세우는 사람, 이 모두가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의 모습입니다. 내 신앙이 무너질 때 공동체가 함께 세워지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삶 속에서도 자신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임을 믿고 이제 그 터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아 인생을 다시 세우는 일에 삶 전체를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제주전화 064-747-9049번 064-747-9049 제주 반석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빛을 따라서 목요일 순서를 마칩니다.